안녕하세요. 주문집의 주문입니다. 오늘은 네, 이렇게 우리 집에 우리 방에 TV가 없어요. <laughs> 마루에 가면 TV가 있는데 그거 찍었잖아요. 유튜브 영상 볼 수 있는데 TV로 유플러스로 해가지고 볼 수 있습니다. 신기하죠? 이거 뭘까요? 이거 원래 그 세금은 이게 들어있는데 롬패딩 이거 들어있었는데 이거 안 좋습니다. 쓰지 말아야 합니다. 이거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안 되고 필요 없어요. 네, 일단은 칼을 가져올게요. 칼 어딨더라? 죽일 거야. 뻥! 아니야, 안 죽일 거야. 뻥이야. 아. 이거. 자, 여러분! 네, 이렇게 만들 건데 갤럭시 노트 3 가져올게요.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내릴게요. 지금 30%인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실시간 이렇게 이어폰 안 꽂고 이지라이브 있는데 이거 깔아놨습니다. 플레이스토어. 이거 상관하면 안 되겠죠? 에이씨, 다시 껐다 켜지네요. 그거 상관하지 마세요, 여러분. 자, 일단은 여기 안에 스피커를 그릴 거예요. 추억이다. 하하하. 다시 켜졌네요. 자, 안 켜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필요하죠. 자, 할까? 여러분 할게요. 에이씨. 아, 큰 지문 만들고 싶다. <laughs> 안 보이는데? 이걸로 해볼게요.
요즘 TV는 그게 없었어요. 옛날 TV는 그 2000년, 2001년, 2002년, 2003년에도 이거 있었어요. 2008년에도 이거 있는 것 같아요. 저 태어났을 때도 있어요. 옛날에는 기술이 덜 발달해가지고 볼록 나온 TV죠. 볼록 작은 TV죠. 작은 TV면 충분해요. 큰 TV 만들기가 좀 어렵기 때문이죠. <laughs> 아, 참 어려운데. 에이, 왜 안 돼? 됐다. 에이씨. 하, 완전 탐구네, 탐구. 자, 여러분, 스피커 만들어 보도록 하자. 이거 왜 이래? 이거. 다른 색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2006년에도 이 TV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추억이네요. 와, 추억이다. TV가 추억인 것 같아. 아이씨, 언제죠? 아, 그냥 이렇게 해놓을게요. L, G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LG TV죠. LG TV는 뭘 그려야 될까? 외부 입력. 네, 이렇게 그렸어요. 그리고 이제 칼이 필요하죠? 여러분, 칼 위험합니다. 이걸로 쓸 겁니다.
네, 장난치는 사람 아닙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씨, 죄송합니다. 없어. 아! 아이씨. 이씨. 아! 아! 이렇게 하면 되죠. 닭발처럼.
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다시 쓸게요. 자,
요즘에 칼로 뭐 하는 거야?
지금 안 돼가지고 이씨, 박스를 개봉하는 것처럼 하고 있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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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이고, 씨. 이렇게 일단 풀어줘야 되겠다. 몸 됐습니다. 풀었습니다. 이제 되겠죠? 힘을 내야죠. 먹으면 힘을 내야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맙소사. 이럴 수가 있어? 아! 와리야! 씨, 됐다. 맙소사. 당황했어요. 당황했습니다. 외부 입력 여기 안 잘렸습니다. 죄송. 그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 만들기니까요. 괜찮아요. 칼은 위험하죠, 여러분. 칼 쓰지 마세요. 칼은 위험합니다. 어린이들한텐. 저 어린이입니다. 저 나이가 많은데 칼이 좀 위험합니다. 아이씨. 아, 죄송. 근데 저 어제 영상 안 올린 이유는 왜 영상 안 올린 이유가 뭐냐? 제가 열이 나서 어지럽고 아팠어요. 영상을 못 찍었는데 저 아프면 영상을 못 찍습니다. 못 찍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나오면 영상 찍을 수 있게 돼요. 저 안 아프면 찍는데 좀 감기 걸리면 찍을 수는 있죠. 감기 정도, 감기인가 아니면 자, 여기에다가 물을 꾸밀 건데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유성매직 이렇게 낙서하고 이렇게 됩니다. 가습기 살균제, 얘가 살균제입니다. 이렇게 되면 살균제가 처리될 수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장난 안 칠게요. 자, 쭉, 슈.
쭉, 쭉, 쭉. 여기다가 외부 연결선을 만들 거예요. 내 맘이야. 내 맘입니다. 자! 아, 이거 TV 만드는 거예요. <laughs> 자, 됐습니다. 여러분, 디자인 엄청 예쁘죠? 그리고 뚫어놓은 이유는, 왜냐하면 여기다가 뚫어둔 이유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뚫어놓은 이유는 제가 여기 안에다가 뭘 여기다가 아이씨! 여기다가 TV 보고 싶어서 그냥 예쁘게 꾸민 겁니다. 예쁘죠? 아, 여러분, 저 진짜 아프나? 이 뇌가 있습니다. 여기 좀 나요. 안 나면 안 돼요. 나 40도 올라가면 정상 아니죠. 0도면 정상이죠. 열이 0도면. 에이씨. 뚫어보도록 하죠. 칼로. 여러분, 뚫어보도록 하죠. 그걸로. 이렇게 네모로. 아이씨, 힘이 안 주더라고요. 어제 아파서 힘을 안 줄 수도 있습니다. 또는 독감을 걸리며 말릴 수도 있습니다. 자, 으이씨, 야, 구멍 들어가야 되는데? 씨. 야, TV 여기 안 들어가야 되는데? 자, 오! 7, 망했다. 망했다. 아우씨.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아우, 망했네요. 괜찮아요. 망해도. 어떻게 해야 되지? 할까요? 제가 연구를 생각해 보도록 하죠. 뭘 할까? 자, 이게 테이프 있습니다. 그리고 피치가 이거 있습니다. 이걸로 마음대로 그냥. <laughs> 마음대로. 아, 네. 조용해야 됩니다. 지금 사람들이 자고 계시는 사람들도 있고 안 자고 계시는 사람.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는 일요일마다 교회를 자주 가요. 아빠! 아빠?
네.
일요일에 할머니 할아버지 교회 가지?
어.
교회 갑니다. 어휴, 너무 힘들다. 여러분, 영상 오래 찍을 거니까. 지금 몇 프로야? 48%! 망했다. 아, 망했네. 마치면 그만 찍겠습니다. 완성 안 됐어요, 아직. 왜냐하면 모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하얀색으로 뺄까? 됐다. 자, 이 갤럭시 S6를 제가 아, 네, 이자이 라이브 TV인데 연결이 안 되면 안 볼 수가 없어요. 네, 이거 이자이 라이브 이거예요. 제가 깔린가 안 깔린가 잘 모르겠어요. 깔려있나? 안 깔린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자이 라이브 지웠나? 생각이 안 나네. 이건 칼로 안 뚫겠습니다.
제가 연구를 잘 외웠죠. 여러분, 내일 교회 가시나요? 여러분 1월 1일 신정입니다. 그래도 영상을 찍을 건데 케이스는 언제 오냐면 월요일, 화요일, 토요일, 목요일, 금요일 날 올 수도 있고 일찍 오면 월요일 날 올 수 있고 늦게 오면 화요일 날 올 수 있어요. 월요일 날 올 수 있고 화요일 날 올 수 있어요. 전 잘 모릅니다. 배송한테 전화해야지 알걸요? 택배한테 전화를 해봐야 돼요. 케이스 개봉기를 찍으려고 합니다. 자, 심심하니까 이렇게 찍었습니다. 사과해? 제가 일단 이거 대고 할게요. 아야! 아씨, 아픈데. 아, 너무 아픕니다. 똑같이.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어. 어떡해? 실망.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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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송, 개꿀, 개꿀, 개꿀만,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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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자, 자, 갤럭시 노트 3, 갤럭시, 갤럭시 노트 3. 친절합니다. 3. 아이씨. 오. <laughs> 아이씨, 안 켰네. 아니. 아이씨. 아, 내가 지금 몰랐네. 왜 구멍이 있었지? 신발 그 박스로 해가지고 그게 있나봐요. 원래 신발 박스는 원래 구멍이 있고 그러던데. 영상 오래 찍은 것 같아. 영상 마무리하고 그만 찍자. 아, 늦은 것 같아. 지금 몇 시야? 여러분 일찍 자, 키가 큽니다. 저 10시에 자야 되는데, 5시 56분. 무료로 마치도록 하죠. 네. 어씨, 오래 걸린 것 같아? 네, 여러분. 네, 너무, 너무 힘드네요. 네, 주부TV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